안녕하세요. 청담동 X-BOYS 박인입니다. 구독 앙! 좋아요 앙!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궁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물론 돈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하고 사랑도 중요한데 이 세계가 삼일체가 돼서 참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이 지구는 아름다운 지구가 될 텐데 불공평하잖아요, 세상이. 그런데 모르겠어요. 어떤 모든 종교들도 사랑을 중요시하고 그리고 뭐 경제적으로 좀 힘들고 그럴 때 누가 옆에서 손을 잡아줄 수 있고 누가 용기를 잡아줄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저는 사랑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가끔씩은 넘어졌을 때 내가 벌떡 일어날 수도 있지만 내가 진짜 넘어졌는데 못 일어날 때 누가 뒤에서 등 두드려주고 손 잡아주는 게 그건 저는 사랑의 손이라고 생각해서 사랑은 꼭 인생에 사랑하면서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랑의 그 묘약, 그 사랑의 비타민이 될 수 있는 건 저는 궁합이라고 생각이 돼요. 확실히 궁합이 좋은 사람들은 헤어지고 티격태격 하더라도 묘하게 다시 만나서 웃고, 아니면 헤어졌다가도 부부간에도 헤어졌다가도 다시 재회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요. 그런데 어른들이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저희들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사주 보시는 분들 거의 다가 아마 99%일 거예요. 저는요. 4살 차이, 8살 차이가 가장 잘 맞는다. 신빙성 있고 맞아요. 내 나이에 5살, 6살, 내 나이에 6살, 7살 차이가 나면 확실히 궁합은 좀 불편해요. 안 맞아요. 조금 극단적으로 가면 파국으로도 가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1살, 2살, 3살 차이 나는 사람들은 좋기도 하고 아주 좋기도 하고, 그리고 동갑은 그냥 살아도 본전 못 살아도 본전 50대 50이라고 그래요. 그건 같은 띠라 그런 건가 봐요. 그런데 저는 궁합을 볼 때 띠는 30%만 봐요. 그리고 월을 60%, 일을 10%로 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월이 가장 중요해요. 물론 띠가 30%까지 맞으면 너무 thank you죠. 근데 여기서 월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월은 내 집안, 내 가족, 내 직업, 내 친구들 간의 관경, 환경, 그래서 어떤 기타 등등의 모든 에너지의 원동력이 월에 응집되어 있어요, 이게. 그래서 가장 나는 월이 중요해서 월로 궁합을 본다. 자, 그럼 7월생은 기본적으로 내가 잘났어요.
이게요. 내가 잘났기 때문에 상대방을 생각할 때 어떤 기본적으로 배려하는 마음은 있어요. 생각하는 마음이 있는데 거기까지예요. 이게 이 7월생들은 이해심이 부족해요. 이게 그 사람이 좋으면 배려하고 인정하고 이해심까지 있으면 좋은데, 좋아하고 배려하고 뭔가 삐뚤어지면 이해심이 없으면 불끈하고 지랄병이 나고 혼자 난리가 나. 이게 이 7월생들은. 그래서 자기보다 잘난 사람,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해 사실은. 그래서 자기보다 어떤 여리고 약하고 조금 뭐라 그럴까 부족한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좀 안쓰러워서 막 물론 좀 약간 연민적인 걸로도 사랑에 빠지고 그래요. 근데 그 연민적으로 빠지면서 잘 해주면서 나하고 좀 안 맞으면 이제 지랄병이 나는 거야. 이제 난리가 나 이게. 그래서 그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확 내 걸로 잡으려고 하는 어떤 승부근성은 있는데, 여기서 이해심이 조금 부족할 때 그 넉넉함을 채워줄 수 있는 달이 있어요 이게요. 그래서 음력으로, 자, 7월생은 음력으로 3월생, 4월생, 5월생, 10월생을 만나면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왔다 갔다 하듯이 서로의 교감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싸우다가도 웃고, 아니면 야 하다가도 뭐 하다가도 서로 웃고, 그러다가 헤어지면 그립고 보고 싶고 다시 만나면 뜨거워지고. 그런데 내가 7월생인데 내가 용띠야, 내가 뱀띠야, 내가 양띠야, 내가 말띠야, 내가 원숭이띠야. 이게 그러면은 정말로 음력으로 3월생, 4월생, 5월생, 10월생을 만나면 너무 thank you죠. 이게. 그러면 궁합이 70점, 80 정도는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띠가 5살 차이나 6살 차이 안 나고 띠에서 6살, 7살 차이 안 나면 더욱 좋은 거죠. 이제 태어난 일은 모르겠으나 너무 많아서. 그래서 혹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포함이 되어 있다면 현재 사랑을 하고 있는 중이라던가, 아니면 사랑을 머뭇거린다던가, 아니면 그 사람을 사랑하고 싶다던가 하면 과감하게 손잡고 대시하고 과감하게 당당하게 사랑을 빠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이, 좋아도 사랑에 빠져도 된다고 제가 장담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혹시 제 영상을 보셨던 부부분들께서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면, 아, 우리는 궁합이 7점 8점이구나. 근데 요즘 현실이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아니면 자녀 때문에 그런다던가 복합적인 일이 생겼을 때 서로가 조금 냉랭하다던가 그러면 아, 궁합이 좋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용기 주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어떤 가정을 화목하게 만들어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 제 말에 귀에 쑥쑥 들어오시고 와닿고 아니면 만족하시고 마음에 들고 박수치고 싶으시다면 박수치면서 청담동 X-BOYS 구독 앙! 좋아요 앙!